아, 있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김효정입니다. 헬스에 전문가가 있듯이 러닝도 전문가가 있다고 생각해서 서울 하프 마라톤 이 연패 맞을까요?
네, 맞아요.
대단한 코치님을 모셨습니다.
<laughs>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년 서울 하프 마라톤 이 연패를 운이 좋게도 했고, 한 달 뒤에 있었던 트레일 러닝 시합까지도 제가 대신기록으로 우승을 했어요.
우와.
그래서 요즘 열심히 좀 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탄내 코치로 활동 중이시잖아요.
네.
보다가 오, 이분 좀 꽤 괜찮은데 생각을 했었는데 고하마 때 제가 달리는 걸 봤어요. 네네네.
저를 봤었다 했나요?
네네, 뵀어요.
주로에서?
네, 주로에서 뵈서 그때 반해서 배우러 오게 됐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코치님, 제가 어거지로 막 심박수 백구십으로 막 참으면서 달려요. 그냥 무조건 빠르게만 달리는데 이게 잘못된 것 같은 거예요.
어. 어, 네. 어, 잘못됐어요.
아, 그래서 제대로 된 자세, 아프지 않게 달리는 법을 배우러 왔어요.
<laughs> 음. <clears throat> 그러면 되게 잘 찾아오셨어요.
오.
일 대일 레슨을 위주로 좀 많이 해왔어요. 그 사오백 명 가까이 배워왔거든요.
아, 네네네. 와, 네네.
그래서 딱 보면은 보이거든요. 어, 이 사람이 지금 뭐가 좀 잘못됐네?
오,
뭘 고치면 되겠네?
어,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당연하죠. 믿습니다.
네, 제가 가끔 농담 삼아 하는 말이 있어요. 연중에 제일 큰 마라톤 시합이 뭔지 아세요? 동아마라톤 들어보셨어요? 그 서울 동아마라톤에서는 제가 입상은 못했지만 아무튼 제가 올해 팔 등을 했거든요.
네네. 와.
팔 등 밑으로는 다 제 말 들어야 돼요.
네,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래, 그랬을 때 손해볼 건 없다. 어, 오늘 그래서 어떻게 제가 좀 준비를 해, 어, 해봤냐면, 러닝 자세, 어떤 자세들을 좀 아주 근본적으로 신경 쓰면 좋을지, 그 다음에 드릴 운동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그리고 그 드릴 운동을 진행 후에 인터벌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네.
에너지를 좀 세이브 하면서 뛰는 방법을 한번 익혀봅시다.
오, 좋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출발. <laughs>
몸 좀 풀어볼까요, 선생님? 몸 어떻게 풀어요?
같이 좀 동적 스트레칭 위주로 좀 풀고 러닝을 먼저, 조깅을 시작해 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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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자, 그럼 먼저 웜업 조깅을 좀 하면서 자세를 좀 볼게요.
네.
출발. 천천히 먼저. 네.
저는요, 앞에 정강이가 너무 아파요, 선생님.
아, 그 집 딱 아프게 뛰고 있어요.
아, 그래요? 벌써부터요?
<laughs> 아, 그, 그게 딱 보이긴 해요.
몇 걸음에요?
거기 불필요한데 힘이 들어가 있거든요. 기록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그 니즈가 센가 봐요.
시합에 나가니까 갑자기 제 페이스가 빨라진 거예요.
아, 그쵸.
그래서 한 번 빨라지니까 그냥 견뎌 하고 그냥 계속 달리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어, 페이스 이미 빨라졌네. 아이, 모르겠다. 이대로 가. 이러면서 옆 사람들도 뛰는 사람 다 많으니까 주체가 안 되는 거죠.
음,
근데 거기서 한번 나를 잘 절제하고 컨트롤하고 가면 시합을 좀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확률이 훨씬 높죠.
컨트롤 해야 된다.
그래서 선생님을 찾아왔습니다.
<laughs> 자, 저희가 웜업 조깅을 두 바퀴 정도 하면서 동시에 저도 효정님의 자세가 어떤지 이렇게 틈틈이 봤거든요.
음. 네.
정강이 쪽이 아프다고 그러셨죠.
네, 앞정강이가 아파요.
우선 그거부터 말씀드리자면 거기에 처음부터 힘을 주고 뛰세요. 첫 번째 단점, 발목의 힘이 불필요한 부분에서 과도하게 많다.
오.
우리가 이게 착지를 하고요.
네.
앞으로 가기 위해선 달리기 할 때 점프하잖아요.
네.
이렇게 점프를 하고 또 다음 발 점프하고, 어, 어떻게 보면 이 점프의 연속이 달리기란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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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 다리가 이제 땅에서부터 떨어진 순간 얘가 공중에 계속 있죠.
네.
이렇게 다음 발 착지 전까지 이렇게, 좀 멋있는 말로 에어 포지션이라고 해요.
네. 네.
그 에어 포지션에서 발목에 힘이 좀 빠져 있어야 돼요.
아, 여기서 힘이 빠져 있어야 된다고요?
근
아.
거의, 거의 좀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 장요근으로만 좀 쓰는 느낌, 약간 요 둔근으로만 뛰는 느낌.
음. 그러니까.
첫 번째 단점, 에어 포지션에서 발목에 힘 빼기.
음.
그 다음에 저희가 달리기 할 때 충격이라는 게 생기거든요.
네. 네네네.
충격. 점프 연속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 점점 빨라질수록 그 충격은 더 커져요.
네네. 네.
그 충격을 조금이나마 덜 받고 분산을 잘 하면서 뛰어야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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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여기서는 cadence라고, cadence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네. 네.
그냥 아주 간단하게만 말하면 마라톤에서 요하는 cadence는 살짝 총총총총 느낌이 좀 더 요한다, 필요한다 예요.
총총총. 음.
왜냐하면 충격이 생기니까 성큼성큼 뛰게 되면 충격이 커요.
그쵸, 그쵸. 그럼 그만큼 제가 너무 이렇게 넓게 잡고 뛰는 거죠?
그쵸? 좀 넓게 뛰는 편이다 어, 라는 거죠.
아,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총총총 더 달리자는.
야, 약간, 약간 더, 조금 더 짧게 짧게, 짧고 간결한 동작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
네. 짧게 짧게. 네. 네. 네.
요 두 가지만 오늘 좀 신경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딱 팔치기 연습과 그다음 팔과 다리를 하나씩 들어보는 동작을 좀 연습해 볼게요.
네. 네.
요게 지금 편하게 잡으신 팔치기 각도이세요? 아, 아닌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면
제 생각에는 뭔가 좀 액션이 지금 과해, 오버 액션이에요. 약간 좀 이렇게 있었거든요.
어, 한번 잡아주세요, 선생님.
자, 러닝은 리듬 운동이고 러닝에서 필요한 리듬감은 어디에서 잡는다고요?
네. 팔이요.
맞아요. 오!
네.
그러면 팔치기로 리듬감을 잡으려면 힘 빼고 뒤로만 치면 돼요. 정답을 먼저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걸 잘 보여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어떻게 가요?
자, 혹시 스키 썰매 타보셨어요?
네.
스키나 썰매? 어릴 때, 오!
네.
야, 그죠? 오, 바로 나온다. 오, 지금 백 점 만점에 한 구십팔 점 정도 돼요.
선생님 되게 절도 있으세요.
오, 그, 그 느낌 맞아요.
아, 그래요?
네. 좀 절도 있게, 절도 있는 느낌을 가진다 라는 생각으로.
이거 꽤 어려운데?
근데 아니요, 지금 잘하고 있어요.
어,
아까는 좀 이런 느낌이었고, 네.
맞아요. 뒤로만 치라고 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내 한 가슴 앞에 한 한 뼘 정도 되는 벽이 있다 생각하세요.
네네.
근데 이 벽을 안 쳐야 돼. 안 깨부셔야 돼요. 근데 이렇게 움직이면 깨부시는 거잖아.
그쵸, 그쵸, 그쵸.
그죠? 그럼 얘를 안 부시려면 좀 접어와야죠. 이해되세요?
네.
음, 맞아요.
선생님, 그러면 이 느낌이 맞나요? 뒤로 치다 보면 앞으로는 저절로 와지는데.
음, 맞아요. <clears throat> 네, 앞으로 치는 느낌은 없어도 돼요.
아우, 최고 최고.
에이, 이게 뭐 그렇게 중요한가 싶은 느낌이 확 들 텐데 이게 되게 제일 중요한 자세 연습 첫 번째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팔치기.
음, 네.
네, 이번에는 제가 사이드 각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어, 제가 정답 자세 한 가지를 쥐어드리지는 못해요.
네.
왜냐하면 우리 다 신체 구조가 다 다르고, 그죠?
다 다르죠. 맞아요.
주법도 조금씩 다 다르고. 하지만 오답 자세 두 가지는 쥐어드릴게요.
네.
첫 번째는 몸의 가운데 선이 이렇게 있다고 칠게요. 이 가운데 기준선을 넘지 않기. 한강에서 뛰어보시면 알겠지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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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지금 효정님이 이미 이렇게 하면서 뭐가 보이냐면 좌우 움직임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아, 이렇게. 맞아요. 어. 맞아요.
근데 저희 목적은 뭐죠? 저기 앞으로 결승선으로 되게 효율적으로 멋있고 이쁘게 뛰는 거잖아요.
네. 네. 최 에너지 아끼고.
그죠?
맞아요.
이거는 그럼 땡, 거기서 끝이에요.
음.
이건 절대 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초보자들이 혼자서 서치해보다가 팔은 앞뒤로 쳐야 한다.
네.
그 말이 틀리지 않았어요.
네네.
맞는 말인데 그 말을, 그 문장을 너무 원시적으로 원초적으로 받아들이면 각도 설정을 약간 이렇게 해요. 너무 십일자로.
아, 너무 일자로 곧게.
네, 맞아요. 아, 팔은 앞뒤로 쳐야 한다고?
음.
그러면 되게 막 이렇게 되는 거야.
아.
너무 원시적으로. 그럼 괜찮은 범위가 그냥 한쪽 팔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여기 가운데 기준선이 이렇게 있고 너무 십일자까지 하지 않기로 했고, 그러면 범위가 지금 한 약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있잖아요.
네. 네. 그쵸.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넘지 않게 잘 약간 모으는 편.
저는 모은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약간 모은 거?
네.
그럼 대신에 뭐 하지 말자예요? 가운데 기준선을 넘지 말자.
가운데로 넘어오지 말자. 잘못된 자세. 그리고 또 하나 잘못된 자세. 너무 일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여기에 힘 빼는 연습 동작은 혹시 그냥 발 이렇게 들어보시겠어요?
네.
따라서. 음, 단점이 딱 여기서 부각이 됐어요. 뭐냐면 다시 한번 들고 버텨보시겠어요?
어. 네.
여기 살짝 종, 전경골근에 힘을 좀 주고 발목을 좀 당기고 있거든요. 이 전경골근에 힘이 좀 들어간 상태, 긴장이 좀 된 상태에서 이쪽을 만져보면 여기 힘줄이 올라와 있어요.
음. 네네. 당기고 있어요.
네, 여기 힘을 좀 빼셔야 돼요.
네.
팔과 다리에 실이 붙어 있어서 오른쪽 팔을 뒤로 하면 오른쪽 다리는 올라온다라는 그 공식과 느낌을 완성도로 높여가야 돼요.
어. 오. 네.
발 치면서 같이 한번 올려볼게요. 그리고 위에서는 살짝 버텨볼게요.
네.
자, 올려볼까요? 그죠? 올릴 때도 아까 효정님이 저한테 졸도 있게 하는 느낌인데요? 라고 했어요. 이거 할 때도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약간은 좀 빠르고 절도 있게 하는 느낌.
어, 네. 음. 네.
그리고 위에서 한번 멈추는 거예요.
네.
이렇게 올리고, 그쵸? 힘 잘 빼고 연결도 되게 좋았어요. 자, 하나 올리고 팔과 다리의 협응력을 느껴보세요.
네.
올리고 둘,
이쪽 확실히 힘이 덜 빠져요.
어, 자, 조금 들어간 게 보인다.
네.
네, 셋, 그리고 셋, 두 번 더. 자, 인지하고 있죠? 여기서 나를 딱 스캔해 보는 거예요.
네.
자, 한 번만 더.
오케이. 어, 약간 힘 들어가셨어요. 어.
그러니까 무의식에 들어가요.
네. 어, 이거는 그냥 에어 포지션에서 발목에 무릎에 힘 빼는 연습과 팔과 다리의 협응력을 키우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작을 취하는 거지, 다리를 앞으로만 들면서 뛰는 건가?
빨리, 네. 네.
이렇게 오해를 하시면 안 돼요.
네.
아시겠죠? 첫 번째 팔치기, 두 번째 에어 포지션에서 발목에 무릎에 힘 빼기, 세 번째는 질량 중심 착지.
네. 네. 에어 포지션. 네.
우리가 이렇게 중심 잡고 서 있을 수 있는 이유는 질량 중심에 잘 서 있기 때문이에요.
네.
그래서 착지할 때 내 몸의 질량 중심에서 먼 곳에서 착지를 하면 이 부담감이 엄청나요.
네.
그 충격이 생긴다고 했잖아요.
음, 그쵸, 그쵸.
부상 위험이 엄청 올라가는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골반, 내 엉덩이 밑에 바로 가깝게 착지를 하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시범 보여드려 볼게요.
어, 네.
자, 질량 중심 착지, 아, 잘한 거 먼저 해볼게요. <laughs> 자, 지금은 착지할 때 되게 제 골반 밑에 가깝게 착지가 될 거예요. 이번에는 좀 뻗으면서 뛰는, 초보자들이 많이 실수하는, 가볼게요.
네.
느껴지세요?
네, 완전 달라요.
오, 오, 그래요?
네.
네.
잘 된 자세 보여주셨잖아요.
네.
그게 진짜 전문가 같았고, 그리고 저한테는 어떤 느낌이냐면 살짝 앞으로 이렇게 앞에 위로 이렇게 사선으로 가는 느낌이에요.
오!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받아요.
그거를 너무 잘 이해해 주셨어요. 제가 곧 할 말이었거든요.
아,
약간은 위로 통통 뛰는 느낌을 좀 첨가를 해줘야 돼요.
음,
효정님이 약간 이런 느낌에 가까워서 약간 좀 위로 뛰는 느낌을 좀만 첨가를 할게요.
맞아요.
약간 스프 좀만 뿌릴게요.
음, 위로.
질량 중심 착지가 되나 안 되나 한번 좀 보고, 그리고 저쪽에서 넓은 데서 좀 드릴 운동을 하고 인터벌을 해볼게요.
네. 네. 제가 설명 들은 대로 너무 잘 배웠으니까 이제 해볼게요.
지금은 질량 중심 착지만 좀 신경 써보세요.
네.
그거를 확인할 거니까.
네. 갈게요.
네. 오케이, 멈춰보세요. 지금은 뭐 신경 쓰신 거예요? 오답으로 뛰신 거예요?
아니요.
정답으로 가신 거예요?
정답인데? 네.
이거보다 <laughs> 물론 하루 만에 고칠 수는 없어요.
네. 네네.
습관이 보통 드는데 한 육십육 일 정도 걸리거든요.
네. 그쵸, 그쵸. 네.
아직 좀 이런 느낌이고, 좀 깔아서 가고, 요것도 많이 주셨고, 그리고 깔아서 가니까 중간중간에 좀 쓸리는 소리도 났었고,
네. 아. 어, 맞아요. 상체를 이렇게 앞으로 가려고 했어요.
지금 그럼 제자리에서 되게 미니 백 피치 한다 생각으로 이렇게만 해볼게요.
네. 네.
그죠? 그리고 되게 위로 뭐 통통 가볍게 뛰어준다 생각으로, 그죠? 발목에도 힘 빼고 앞으로 조금씩 갈 거예요.
네.
자, 백 피치를 하다가 자, 조금씩 앞으로 갈게요. 그리고 너무 앞꿈치로 하던 것도 좀 풀고 피치 액션도 좀 풀고, 그러면서 러닝으로.
오, 이해했어요. 완전.
지금은 과하지 않죠?
네.
몸을 위로 점프를 많이 시키세요.
그쵸. 아까보단 좀 낫다. 조금씩 앞으로 갈게요. 몸 조금 기울이고, 그죠? 자, 점점 액션 줄이고, cadence도 짧고 간결하게, 그쵸? 이제 러닝 자세로 바꿔가고, 오케이, 그죠? 팔 작게, 팔 너무 벌렸어요. 조금 주먹과 주먹 사이를 좀 벌려 모아주시고, 위로 많이 올리지 말고요.
네.
약간 백 피치 느낌. 아, 좀 과해요, 과해요. 조금 속도 내어보세요. 어, 네, 지금 느낌 괜찮은데 방금 몇 발?
어, 네.
채, 최근 열 발 정도.
네. 그러니까 이게 거울이 없으니까 되게 어렵네요.
어렵죠?
네.
근데 요 연습을 좀 해주시면 자세 교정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백피치를 좀 해볼게요. 다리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여기에 집중력이 떨어져요.
아, 아, 그쵸.
그리고 사실 이게 뒤로 차는 것 자체가 제가 이제 웨이트 운동을 하다 보니까 여기 근육통이 너무 나서 그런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뒤쪽이. 그러니까 얘를 좀 집중하다 보니까 얘가 집, 갑, 갑자기 벌어지나 봐요. 저 벌어진지도 몰랐어요.
음. 그래서 몸에 대한 인지력이 좋으신 편인데 러닝에 대해서 몸에 대한 인지력이 조금 부족하실 수밖에 없을 테고, 근데 그런 거 치고 달리기 실력이 너무 좋은 거, 거고요.
음. 어.
지금 올리셔야 될 건, 어, 러닝에서 필요한 몸의 인지력을 높여가는 거.
음. 네. 근비대를 위한 사람들한테 러닝이 안 좋다라는 평이 많은데 제가 봤을 때 완전 필요해.
네.
왜냐면 상하지 협응력은 기본 코어 운동이거든요.
어, 네.
근데 상하지 협응과 그리고 장요근의 기능, 그리고 불필요한 힘을 빼고, 이게 진짜 좋은 운동인 것 같아요.
음. 음.
완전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음. 그러면 이제 드릴 운동 한번 그냥 쭉 가볍게 하고, 자, 못 하셔도 되고 잘 하셔도 돼요.
네. 네. 근데 선생님 웃지 마요. 웃으면 저 기죽어요.
<laughs> 네. 자, 동작당 뭐 한 이십 미터 정도씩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거예요.
네. 네.
드릴 운동까지 완벽하게 하려고 하시면 앞에 거 다 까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드릴 운동은 그냥 한번 체험판 해본다는 생각으로.
네. 네, 체험판.
자, 우선은 이렇게 가볍게 위로 뛰어주면서, 자, 팔 같이 이렇게 크게 왔다 갔다 점프 점프 해줄게요. 몸 전신을 가볍게 풀어준다는 생각으로.
잘해요?
자, 팔 크게 돌려주시고.
저 팔 길죠?
오, 네, 오, 이 정도면 오케이, 쏘.
<laughs> 예.
되게 가볍게만 살살살 뛰어주면 돼요.
네.
탄력으로, 발목 탄력으로. 이번에는 그대로 팔 뒤로 이렇게 점프 점프 해주고. <laughs> 어, 그쵸, 하나씩. 오, 그쵸. 자, 사경을 헤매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나 인터벌 오늘 이렇게 해볼게요.
네.
세 개는 백 초로 하고, 어, 두 개는 구십육 초로 하고.
네. 네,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어떤 페이스냐면 세 개는 사일공 페이스, 두 개는 사공공 페이스, 그리고 리커버리는 백 미터로 할 건데 아주 천천히, 걷는 사람보다 천천히 뛸 거예요.
네, 할 수 있어요. 네.
거의 한 십일 분 페이스, 십 분 페이스 이렇게 뭐 뒤나 옆이나 이제 따라가면서 그 피드백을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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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음.
자, 이제 저희 인터벌을 출발을 해볼 건데 제 뒤로 오시고, 뒤에서 뛸 때는 끌려온다, 끌려간다 생각으로 이 앞사람을 이용할 줄 알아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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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려간다.
네, 이제 곧 있다가 출발해 볼게요.
네.
여기 라인 보이죠?
네.
자, 준비 시작.
간다.
<laughs> 페이스는 제가 불러드릴게요.
네.
오케이, 딱 사백십, 이십오 초 백 미터 통과.
선생님과 함께 뛰어서 그런지 하나도 안 힘들어요.
아직 몰라요. 후반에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 체력 안배를 잘 해두셔야 돼. 이백 미터 사십구 초. 여기서 밑에 거 누르고
아,
몇 초 나왔어요?
일 분 사십 초요.
그쵸?
네.
저희가 딱 맞춘 거예요.
네.
여기선 엄청 천천히.
아, 이렇게까지요?
자, 지금도 팔이 좀 커.
아, 맞아, 맞아.
이렇게 커요.
네,
팔 너무 벌리지 마시고. 오케이. 사백십 페이스의 느낌을 좀 입력을 해보셨어요?
아니요, 선생님 등만 보고 뛰었는데요?
<laughs> 자, 여기서도 자, 밑에 버튼 누르고 출발하는 거예요.
네.
자, 준비
선생님, 제 등만 따라오세요.
출발. 오케이. 오, 페이스 딱 맞아. 좋아요. 백 미터 이십오 초.
와, 가는 거야.
자, 팔 작게. 자, 턱, 턱 좀 내리고.
혼내요?
그렇죠. 자, 팔 좀 더 짧게 쳐야 돼. 짧게. 그렇죠. 오, 좋아, 좋아, 좋아. 이백 미터 사십팔 초.
와.
조금 빠른데 여유 있게 가셔도 돼요. 우리 아직 세 번 남았으니까. 자, 나머지 백 그대로 유지. 자, 팔 항상 짧게. 자, 여기 라인에서 밑에 버튼 누르고 마무리. 어, 백 초 딱 맞췄어.
어, 어, 진짜.
페이스 감 좋아요. 자, 지금도 보면 여기 주먹이 좀 너무 벌어져 있어요.
어, 네.
너무 멀었고 약간 모으고, 그렇죠.
음.
좀 아직 크거든요.
네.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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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이게 달리다 보니까 팔이 제어가 안 돼요, 선생님.
네.
진짜 연습을 진짜 많이 해야겠어요.
아직은 그럴 거예요. 네. 천천히 뛰면서 습관을 좀 만들어 놔야 빨리 뛰는데 도움을 좀 줄 수 있죠.
습관을. 음. 선생님은 이거 하나도 안 힘들죠?
저는 괜찮죠.
어, 역시, 역시.
<laughs>
선생님과 함께 뛰어서 안 힘들어요, 이거.
지금, <laughs> 지금 좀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조깅 좀 더 천천히.
취소할래요.
<clears throat> 자, 준비 출발.
오, 발목의 힘은 아까보다 좀 빠진 것 같아요.
저는 느낌이 완전 빠졌어요.
아니, 아니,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진짜.
어, 지금, 지금 팔뚝, 팔뚝의 리듬도 좋고요.
네. 네. 팔 이제 너무 위로만 올리지 않도록. 오, 지금 팔치기 너무 좋아요. 간결해. 멋있어요. 발도 좋아요. 이게 후반에 좀 힘들어지면 팔 동작도 커지고 발목에도 힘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편해요.
어, 아직까지 자세 좋아요. 사십칠 좋다. 자, 끝까지 집중. 자, 마지막 백. 자, 올리지 않고 그대로 유지.
끝났어요.
자, 오십. 자, 골이 나고 나서도 멈추는 게 아니라 백 미터 조깅 이어가서, 이어서 갈게요. 자, 꼬리 구십일. 오, 생각보다 빨리 들어오셨어.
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효정님이 페이스 감이 좋으시네.
그니까요.
네.
아,
아니, 마지막 때가 자세 제일 좋았어요.
아, 진짜요?
네.
아, 너무 힘들어요.
아.
아,
<laughs>
아, 있잖아요. 제가 봤을 때 이 모든 고, 그 훈련 중에 고통스러운 게 인터벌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생각보다 잘 뛰지만 저 런닝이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런 음. 고충이 있더라고요. 그냥 달리면 되는 줄 알았다가 달려서 아프기도 하고 생각보다 이거 위험한 운동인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이 컨텐츠를 준비해 봤습니다. 코치님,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제 전체적인 평 어땠나요?
전체적인 평 잘 이해도 하셨고, 그리고 인터벌 할 때 후반에 좀 힘들어 하셨잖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아, 이번에 남은 두 개는 자세가 많이 무너지겠구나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오히려 더 잘 잡고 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부분에서 아주 좋았다. 그리고 여기 좀 문제가 있었던 발목에 좀 힘 주는 이 부분도 빨리 뛸 때 그게 인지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그 부분도 힘을 잘 빼고, 물론 중간에 다시 힘들어갈 때도 있었지만 어, 전체적으로 하루 만에 이렇게 좋아지는 사람은 거의 없는데 어, 꽤 잘하신다.
그쵸. 코치님이 명코치셨습니다.
아, 뭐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러닝이 빠르게 달리기보다 코치님이 설명해준 포인트가 정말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였거든요. 이 포인트대로 천천히 차근차근 연습하면 살도 빠지고 건강해지고 또 달리기도 재밌어지고 다른 운동도 잘해질 것 같아요.
지고 네.
그럼 저도 이 영상을 베이스로 많은 노력을 해올 테니까 다음 컨텐츠는 더 심화된 과정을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음, 알겠습니다.
열심히 해올게요.
네.
약속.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